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입문 개발자를 위한 Atom-Junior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게 된 정학재라고 합니다. 네, 여기 계신 대부분의 분들이 개발 전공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물론 저처럼 이제 비전공자분들도 여기 와서 교육 받으시면서 많은 것을 배우시고 있으실 텐데요. 저희는 이번에 입문 개발자, 그러니까 비전공자들을 위한 커뮤니티 사이트와 에디터 plugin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막 개발하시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비전공자분들, 이번 프로젝트 저희 발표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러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프로젝트의 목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입문 개발자들의 편의를 고려한 커뮤니티 웹사이트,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 학습에 최적화된 Atom plugin 개발입니다. 예, 그러면 저희 Atom-Junior 프로젝트 폴더를 열어서 세부 사항을 확인하시겠습니다. 예, 먼저 소프트웨어 관련 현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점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모색을 해보고 시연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프로젝트 하는데 사용된 아키텍처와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소프트웨어가 많이 붐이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교육은 거의 세계적인 추세인데요. 우리나라도 2018년도까지 초등학교, 중학교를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의무 교육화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래 사회에는 소프트웨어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에 발맞춰서 기업들도 보시면은 비전공자에 대한 소프트웨어 교육의 확대, 교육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어떤 창업 지원 같은 형태로서 많은 그 소프트웨어들 인재들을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자사들의 역량을 높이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비전공자 입문 개발자를 대상으로 된 어떤 특화된 그들만을 위한 커뮤니티가 미비합니다. 저희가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를 방문하셔서 보셨을 텐데 참여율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입문 개발자들은 아무래도 지식이 없다 보니까 질문에 대한 어떤 명확한 질문을 하기에도 좀 무리가 있고, 그리고 질문의 답변을 받을 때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Stack Overflow라고 외국 사이트인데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외국에는 이렇게 국내와는 달리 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입문 개발자들은 이 자료들을 10분 활용하기에는 무리가 많이 있겠죠? 예. 그리고 다양한 개발 실습 환경이 부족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해외 사이트에 있는 실습 튜토리얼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서 결과를 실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입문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결과 실행만 보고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메커니즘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입문 개발자들이 좀 더 개발에 흥미를 갖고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소통 중심의 커뮤니티와 그리고 효율적이고 객관적인 개발 실습 환경을 갖춘 플러그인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보시는 화면은 지금 저희 커뮤니티 메인 화면입니다. 소통 중심의 커뮤니티를 구현하고자 저희가 nodeJS를 활용해서 채팅, 저기 보시는 채팅 기능을 활용했습니다. 아마 게시판에 채팅 기능이 거의 없습니다. 채팅을 활용해서 서로 간의 코드를 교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질의응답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사양은 시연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저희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직관적인 개발 환경을 어떻게 만들까? 입문자들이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친근하게 다가가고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방금 보신 저희 사이트 화면입니다. 예, 저희가 개발 실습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클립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클립스 어떻습니까? 지금은 개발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스스럼 없이 잘 활용을 하시는데 입문 개발자 입장에서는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물어물어서 했었는데 이렇게 실습을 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렇게 브라우저를 새로 띄워갖고 그것을 내용을 확인하고 다시 실습 상황으로 돌아가서 이 내용을 적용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구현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동시에 구현을 하게 되면은 방금 전에 저희가 말씀하셨던 실시간으로 채팅하면서 공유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그 공유된 내용들을 바로 개발 실습에 적용할 수 있는데 가장 최적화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클립스는 아무래도 좀 무겁고 이클립스 자체로 개발 플러그인을 개발하는 것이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Atom 에디터를 선정하였습니다. 예, Atom 에디터의 선정 이유는 일단 오픈소스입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customizing이 가능하고 직관적이면서 친숙한 UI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Atom 에디터의 모습인데요. 예, 저희가 이 개발 tool에 방금 저희가 말씀드렸던 웹사이트를 이와 같은 형태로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어서 시연 영상에 김종수 팀원이 발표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시연 영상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웹사이트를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창은 로그인 창과 회원가입 창인데요. 기존에 쓰시는 이메일을 사용하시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버튼 누르게 되면 인증 메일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저희는 자바 메일을 사용해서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등록된 이메일로 로그인하시면 인증 URL이 정확히 전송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social 로그인을 이제 도입을 구현했는데요. 기존에 쓰시던 social 아이디로 로그인만 하시면 자동으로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과 같이 기존 트위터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시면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동시에 됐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user 프로필 이미지와 닉네임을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프로필 사진 변경 누르시면 원하시는 이제 사진으로 바꾸실 수 있는데, 저희는 Ajax 기반의 jQuery 파일 업로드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구현했습니다. 이미지 파일은 올리는 순간 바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닉네임 같은 경우에는 변경한 닉네임과 현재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게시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원하시는 게시판 상단 메뉴에 게시판을 선택한 후 들어가시는 방법도 있고, 화면과 같이 게시판 태그를 선택함으로써 게시판 이동도 가능합니다.
자유 게시판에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태그를 입력할 때 태그에 대해서 이제 태그 추천어가 뜨게 되는데요. 저것을 통해서 저희는 무분별한 태그 사용을 막고, 그리고 이제 태그 검색 시에도 사용자들이 정확한 게시물들을 찾을 수 있도록 저렇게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고려한 사항이 깔끔한 UI와 그다음에 어시스트 용이성을 고려해서 tags input과 type aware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구현했습니다. 게시글만 쓰게 되면 뭔가 좀 심심한 게 있어서 좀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저 에디터는 line control editor로 무료로 제공되는 에디터인데 무료로 제공되는 에디터 중에서 가장 기능이 많고 좀 직관적인 아이콘들이 있어서 저희는 저것을 채택해서 사용했습니다. 영상과 같이 등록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태그와 이제 게시물이 제대로 올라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Q&A 게시판에 댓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바초보님께서 올리신 리스트 활용에 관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간편하게 답변 하나 달아보겠습니다. 댓글이 올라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저희가 구현한 기능 중에 사용자들의 이제 소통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nodeJS socket.io를 활용해서 이제 전체 채팅을 구현했습니다. 지금 가락국수님께서 이제 스터디를 개설하기 위해서 이제 전체 채팅을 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지님이 지금 자바 스터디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참가를 어떻게 하냐는 말에 스터디 모임을 개설하겠다고 지금 가락국수님께서 입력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가락국수님이 어떻게 스터디 그룹을 만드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의 스터디 그룹으로 가시면 이제 제목을 입력하시고 태그를 입력하는데 이 부분에서도 저희는 어시스트를 넣어서 자바 이제 스터디의 이제 목적과 장소 등을 분명하게 하고, 그리고 다른 유저들이 스터디를 검색할 때에도 좀 더 명확히 찾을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모집 인원과 마감일, 그리고 간단한 내용 정보를 이제 등록하시면 버튼 누름과 함께 스터디가 개설이 됩니다.
이제 글이 많은 다른 게시판 성격과 달리 저희 스터디 그룹에서는 이제 아코디언 방식을 이제 사용하는데요. 아무래도 제한적인 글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제 페이지 이동 없이 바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장점이라 사용하였습니다. 네, 그룹이 만들어졌으면 어떻게 이제 수락과 신청을 할 수 있을지를 이제 보겠습니다. 수진님의 화면인데요. 이제 스터디 그룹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가라코스님께서 만든 스터디 그룹이 보이게 됩니다. 참여 신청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터디 그룹에 참여와 신청이 되고요. 이 신청된 내용을 보시기 위해서는 유저 프로필로 가야 됩니다. 이 프로필에서 스터디 버튼을 누르게 되면 현재 신청한 스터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대로.